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지금 대장동 현장에 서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문재인 정권에 가장 실망한 것이 바로 부동산 정책 실패입니다. 현장을 외면한 낡은 이념과 허상에 사로잡힌 엉터리 정책이 국민의 내 집 마련 꿈을 앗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정권 부동산 정책 실패는 단순히 무능의 산물만이 아니었습니다. 무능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추악한 범죄와 부패가 동시 작동한 결과입니다. 지난 사칠 재보궐선거에서 우리 국민은 엘에이치 부동산 투기 사건에 분노하시고 이 정권을 투표로 심판하셨습니다. 끼리끼리 권력을 남용해 특혜를 독차지한 비양심과 도덕적 불감증을 단죄하셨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훨씬 더 중대한 범죄 게이트가 쥐도 새도 모르게 착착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재명 성남시의 대장동 게이트입니다. 아파트를 지을 능력도 자격도 없는 자들이 불의한 성남시 권력과 결탁에 팔천억에서 일조에 이르는 부당 이득을 챙겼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난 한 달간 두 분이나 극단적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재명 성남시장과 그 측근 윗선 세력을 보호하기에 바쁜 면죄부 수사가 두 분의 실무자를 절망의 나락으로 밀어버렸습니다. 대장동 게이트를 설계하고 기획하고 지시하여 추천한 몸통, 이 부패 사슬의 최종 결재권자, 게이트 그림 완성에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될 퍼즐, 바로 민주당 이재명 후보입니다.
맞습니다.
그는 이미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 금년 시월까지 다섯 차례나 스스로 대장동 설계자이고 자신의 최대 치적임을 자인하였습니다. 시키는 대로 명령에 따른 힘없는 사람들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죄를 덮어씌우고 있습니다. 초과이익 환수 조항을 삭제해선 안 된다며 최소한의 정의를 지키려 했던 김문기 전 차장, 무도한 권력으로부터 따귀를 맞고 이제는 억울함에 목숨을 끊었습니다.
열흘이나 해외 일정을 함께 다녀와 놓고 누군지 모른다는 이재명 후보, 그 새빨간 거짓말을 도대체 누가 믿겠습니까? 진실이 두렵기에 모른 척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감춰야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도망치는 것입니다. 절대 좌시할 수 없는 대국민 사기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 무도한 정권을 교체하지 못하면 대한민국 국토 전체가 대장동 게이트로 뒤덮입니다. 이제는 이재명의 성남시, 이재명 지사의 경기도는 대장동 게이트의 거대한 투전판으로 전락했습니다. 백현동, 위례 신도시, 판교 알파돔, 평택 현덕지구까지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대한민국 어느 지방자치단체에서도 볼 수 없는 부동산 개발 비리 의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재인 정권의 검찰은 진실규명을 포기한 지 오래입니다. 이 무시무시한 범죄 게이트의 핵심 주체인 이재명 후보는, 그리고 그 측근은 털끝 하나 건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후보를 지켜내겠다는 민주당 정권의 은폐 수사, 하늘 무서운 줄 모르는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의 특검 회피, 더 이상 이대로 두고만 볼 수 없습니다. 오직 진실규명의 해법은 특검입니다. 권력이 아닌 국민의 뜻을 따르는 국민의 특검만이 이 부패 카르텔의 민낯을 낱낱이 규명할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에게 말씀드립니다. 저와 티비에서 정책을 논하려면 특검을 바꿔 하십시오. 이런 중대범죄 의혹에 휩싸인 사람과 어떻게 대등하게 정책 논의를 할 수 있습니까? 이재명 후보에게 재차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진실을 덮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심각한 오산입니다. 피하면 피할수록 책임만 무거워질 뿐입니다. 말뿐인 특검 수용?
상설특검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이제 행동으로 보이십시오. 정말 특검을 수용하겠다면 당장 민주당 송영길 대표에게 특검법 처리를 지시하십시오. 민주당에게도 말씀드립니다. 후보 눈치만 보느라 특검에 나서지 못한다면 민주당은 스스로 괴멸의 늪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대장동 게이트가 민주당 몰락 게이트가 될 것이 명백합니다. 국민 여러분, 수많은 국민께서 천정부지 솟는 집값, 전셋값을 보며 좌절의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박탈감에 밤잠을 이루지 못하셨습니다. 그런 상처 입은 국민께 민주당 정권은 불법적인 특혜와 검은 특권으로 범벅이 된 대장동 게이트로 더 큰 비수를 국민께 꼽았습니다. 투표로서 준엄하게 심판해야 됩니다. 이번 대선은 부동산 심판 선거입니다. 민주당 정권의 부동산 무능과 부패는 바로 이 두 개의 탑을 완전히 무너뜨려야 됩니다. 대장동 게이트 실체의 규명과 엄정한 처벌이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과 정책을 바로잡는 첫걸음입니다. 범죄 세력에게 국정의 키를 맡겨놓는 한 어떤 좋은 제도와 정책도 통할 리 만무합니다. 국민 여러분, 두 분이나 돌아가셨습니다. 나라의 기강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첫걸음, 대장, 대장동 몸통 진상규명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빌어 고 유한기 씨와 김문기 씨의 명복을 빕니다. 유족들에게도 심심한 위로를 보냅니다. 진실은 드러날 것입니다. 제가 책임지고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공정과 정의의 실현은 대장동의 진범을 잡아들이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공익의 탈을 쓰고 천문학적 이익을 챙긴 범죄 집단의 뿌리를 뽑고 부당이득을 환수해 국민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